새벽이슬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새벽이슬 영어의 벤자민 송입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잠언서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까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wicked man flees, though no one pursues, but the righteous are as bold as a lion. 그래서 wicked 하면 우리 사악한, 악한이란 표현이었죠. 그래서 악한 자는 flee 하면 동사로 사용돼서 도망가다란 표현입니다. 악한 자는 도망간다. 그 다음에 though부터 우리 pursues까지 괄호 치시고요. Though 하면 비록 뭐뭐일지라도란 표현이죠. 비록 뭐뭐일지라도. 그 다음에 no one 하면 아무도 pursue가 뒤쫓다란 표현입니다. 추구하다, 뭐 뒤쫓다. 그래서 아무도 뒤쫓지 않을지라도, 하지만 우리 the righteous, 우리 성경에서는 계속 the righteous를 의인이라고 표기해주고 있었죠. 의인들. 하지만 의인들은 are as bold as a lion. 여기서도 우리 as, as. 그래서 as가 나오고 뒤에 형용사나 부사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또 as가 나오게 되면 어, 뭐뭐만큼 뭐뭐한. 그래서 원급 비교 형태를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의인들은 bold가 대담한, 담대한이란 표현이죠. 의인들은 대담하다, lion 하면 사자란 표현입니다. 그래서 사자만큼 대담하다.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악한 자들은 도망간다. 비록 아무도 뒤쫓지 않을지라도. 그래서 죄가 있기 때문에 뭐 도둑이 제발 저린 거랑 마찬가지가 되는 거겠죠. 하지만 그런 의인들은 어, 대담하다, 사자만큼. 그래서 악인은 뒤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나 의인은 사자같이 담대하니라. 이 절 When a country is rebellious, it has many rulers, but a man of understanding and knowledge maintains order. 여기서도 지금 when부터 우리 rebellious까지 괄호 쳐주시고요. When 하면 뭐뭐 할 때라는 의미였죠. 그래서 country 하면 나라, 한 나라가 is rebellious. rebellious 하면 뭐 반역하는 또는 반항하는 이라는 의미로 사용이 될 수가 있고요. 그래서 나라가 반역할 때 그것은, 여기서 그것은 나라를 받아주고 있고요. 그것은 가지다. 우리 has 하면 have의 단수형이죠. 그것은 가진다. many 많은, 그 다음에 rulers 하면 통치자. 그래서 나라가 어지럽게 되면 이곳저곳에서 많은 통치자들이 나타나게 되고, 하지만 a man of 사람이 되는 것, understanding이 우리 성경에서 명철, 잠언에서는 이해, 명철의 사람, 그리고 지식의 사람. 그래서 한마디로 하면 지혜로운 사람이랑 거의 유효가 되는 거죠. 이 지혜로운 사람, 명철과 지식을 가진 사람은 maintains 하면 유지하다.
그 다음에 order 하면 질서라는 의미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질서를 유지한다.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나라가 반역할 때 나라는 많은 통치자를 가지고 하지만 명철과 지식의 사람은 질서를 유지한다. 그래서 나라가 죄가 있으면 여기서 지금 반역이 일어나는 것을 죄라고 표현해주고 있고요. 주관자가 통치자가 많아져도 명철과 지식 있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하지만 명철과 지식이 있는 사람은 이 사람들은 질서를 유지한다. 그래서 이런 혼란 와중에서도 자신만의 질서, 하나님의 그런 법을 지킨다는 거죠. 네, 삼 절 이어서 보시겠습니다. A ruler who oppresses the poor is like a driving rain that leaves no crops. 여기서 ruler라면 통치자고요. 그 다음에 who부터 poor까지 괄호를 지으시고 뒤에서 또 꾸며주는 구조가 되겠죠. oppress 하면 억압하다, 압제하다라는 표현이고요. oppress, 억압하다, the poor 하면 가난한 자였죠. 가난한 자들을 억압하는 통치자는 is like 뭐뭐 같은 뭐뭐처럼 비유를 해주고 있고요. 여기서도 driving rain 하면 우리 폭우, 아주 많이 내리는 비, 억수 같은 비를 나타낼 때 우리 driving rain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폭우와 같다. 뒤에서 또 우리 that부터 crops까지 괄호 치시고 뒤에서 또 꾸며주는 가지, 어, 구조를 가지죠. leave 하면 남기다라는 표현이고요. 그 다음에 crop 하면 작물입니다. 근데 여기서도 지금 no라는 형용사가 지금 명사를 꾸며주고 있죠. 그래서 어떤 작물도 남기지 않는 폭우가 되는 거죠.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통치자, 가난한 자들을 억압하는 통치자는 폭우와 같다. 어떠한 작물도 남기지 않는 폭우와 같다. 그래서 삼 절 보시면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자, 여기서 억압하다, 학대하다. 어, 가난한 자를, 가난한 자, 여기서 지금 ruler를 가난한 자라고 또 표기했죠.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그 ruler, 통치자는 곡식을 남기지 아니하는 폭우 같으니라. 사 절 Those who forsake the law praise the wicked, but those who keep the law resist them. 여기서도 those 하면 뭐 많은 사람들이란 표현이었고요. 그 다음에 who부터 지금 여기까지 괄호를 지으시고 뒤에서 꾸며주고 있죠. 또 forsake 하면 우리 어떤 책임을 저버리다 라는 표현으로 많이 사용했습니다. 저버리다. 그래서 법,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는 사람들은 praise 하면 칭찬하다, 칭송하다. 그 다음에 the wicked가 이제 악인들이었죠. 악인들을 칭송한다. 하지만 여기서도 또 같은 구조고요. Those keep the law. 그래서 keep 하면 지키다라는 표현이죠. 그래서 법을 지키는 사람들은 resist 하면 반대하다, 저항하다 라는 표현입니다. 반대한다, 그들을. 여기서도 그들은 앞에서 나온 이 악인들이 되겠고요.
네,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법. 여기서 이제 법이라는 거는 하나님의 말씀이 되겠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는 자들은 악인을 칭송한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들은 그것들, 여기서 악인들을 반대한다, 저항한다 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율법을 버린 자는, 저버린 자는 악인을 칭찬하나 율법을 지키는 자는 악인을 대적하느니라. 네, 이어서 우리 오 절, 육 절 보시겠습니다. Evil men do not understand justice, but those who seek the Lord understand it fully. 여기서 evil 하면 악한, 사악한이라는 표현이고요. 사악한 자는 do not understand, understand가 이해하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해하지 못한다. justice가 정의, 공의란 표현이죠. 정의를 이해하지 못한다. 하지만 여기서도 those 사람들, 그 다음에 who부터 또 음, Lord까지 걸러치시고요. 뒤에서 또 꾸며주고 있죠. 구하다. 우리 seek 하면 추구하다, 구하다. Lord 하면 여호와가 됐었죠. 그래서 여호와를 구하는 사람들은 understand가 이해하다라는 표현이었죠. 그래서 이해한다 그것을, 여기서 그것이라는 건 앞에서 나왔던 이 정의를 받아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fully가 완전히, 충분히 이해한다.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악한 자들은, 악한 자들은 이해하지 못한다, 이해하지 않는다 정의를. 하지만 여호와를 구하는 자들, 앞에서는 우리 법을 지키는 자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랑 같은 거죠. 사람들은 그것을, 정의를 완전히 이해한다. 그래서 악인은 정의를 깨닫지 못하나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것을 깨닫느니라. 정의를 깨닫는다라고 했었죠. 육 절 Better a poor man whose walk is blameless than a rich man whose ways are perverse. 여기서도 지금 우리 비교 구조가 나오고 있죠. Better, 그 다음에 뒤에서 than이 함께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better이 더 나은, 더 좋은이라는 의미였죠. 더 나은, 그 다음에 than 뭐뭐보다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그래서 보시면 poor man 하면 가난한 자, 가난한 자가 더 낫다라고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가난한 자가 더 낫다. 그 다음에 이 whose부터 blameless까지가 뒤에서 후치구조로 또 꾸며주고 있고요. 여기서 어, walk, walk 하면 이제 걸음, 행실, 행실이 blameless 하면 나무랄 데가 없는, 비난할 데가 없는 라는 표현이죠. 나무랄 데가 없는. 그래서 the blameless라고 해서 앞에서는 우리 의인이라고도 표기가 됐었죠. blameless. 그 다음 rich man 하면 부유한 자, 부자를 말하는 거죠. 부유한 자보다 낫다. 뒤에서도 또 꾸며주고 있고요. 그래서 ways 하면 방식, 방법 또는 길. 그 길이 아, perverse, perverse 하면 우리 비뚤어진, 삐딱한이란 표현이었죠. 비뚤어진.
네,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가난한 자가 더 낫다. 걸음, 행실이 나무랄 데가 없는 누구보다 부유한 자보다 그 길이 비뚤어진 부유한 자보다. 그래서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여기서 나무랄 데가 없는 자를 성실하다고 표현해 주고 있고요. 부유하면서 굽게 행하는 자보다, 그래서 삐뚤어진 자보다 나으니라. 넘어가셔서 칠 절 보시겠습니다. He who keeps the law is discerning son, but a companion of gluttons disgraces his father. 여기서도 he가 주어 역할을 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까지 괄호를 치시고 또 뒤에서 꾸며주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keep하면 지키다라는 표현이었죠. 그래서 법을 지키는 그는 discerning 하면 식별력 있는, 뭐 분별력 있는, 법을 지키는 그는 분별력 있는 아들이다. son. 하지만 여기서도 또 역접 구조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companion 하면 이제 동행하는 사람, 뭐 친구란 표현으로도 사용할 수가 있고요. 함께하는 사람을 우리 companion이라고 합니다. glutton, glutton이 이제 폭식가죠. 아주 많이 먹는 사람, 탐식가라고 하기도 하고요. 폭식가. 폭식가에 함께 있는 친구는 disgraces. 그래서 disgrace 하면 수치스럽게 하다, 부끄럽게 하다라는 표현이죠. 수치스럽게 하다. 그의 아버지를, father. 네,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법을 지키는 그는 분별력 있는 아들이다. 하지만 폭식가의 친구는, 함께 있는 이는 그의 아버지를 수치스럽게 한다. 그래서 여기서 폭식가는 우리 앞에서도 한번 나왔었지만 어, 거의 악인에 함께 비유되는 표현으로 사용이 됐었죠. 욕심이 많은 사람. 그래서 율법을 지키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이요, 음식을 탐하는 자와 사귀는 자는 아비를 욕되게 하느니라. 팔 절 보시겠습니다. He who increases his wealth by exorbitant interest amasses it for another, who will be kind to the poor. 여기서도 he 주어 역할을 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이까지 괄호를 치우셔야겠네요. 그래서 뒤에서 지금 이 he를 꾸며주고 있죠. increase 하면 증가시키다라는 표현입니다. 증가시키다. 그 다음에 그의 재산, 부, wealth. 부를 증가시키는 그 by 뭐뭐에 의해서란 표현이었죠. 그 다음에 exorbitant 하면 어, 우리 지나친, 뭐 과도한, interest 하면 관심. 그 다음에 amass가 우리 모으다, 축적하다라는 표현입니다. 그것을, 여기서 그것은 앞에서 나왔던 이 부가 되겠고요. For another, 또 다른 사람.
그 다음에 이 뒤에서 who 같은 경우에도 앞에 오는 이 또 다른 사람을 다 꾸며주고 있습니다. Will be kind, kind 하면 친절한이란 표현이죠. 친절할. 누구에게? The poor 하면 가난한 자였습니다. 네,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그의 부를 증가시키는 그는 지나친 관심에 의해서, 그래서 부에 사로잡힌 걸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부를 지나치게 추구해서 그의 재산을 증가시킨 그는 그 부를 모은다는 겁니다. 근데 뒤에가 포인트죠. For 하면 누구누구를 위해서, 또 다른 사람을 위해서 그 부를 모은다는 겁니다. 자신에게 부가 축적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부가 축적된다는 거죠. 어떤 다른 사람이냐면 그 가난한 자에게 선한 자, 가난한 자에게 친절을 베푸는 또 다른 사람을 위해서가 되는 거죠. 그래서 팔 절 보시면 중한 변리로 자기 재산을 늘리는 것은, 여기서 중한 변리라고 표현된 부분이 이제 지나친 관심으로, 지나친 집착으로 재산을 모은 것을 의미하는 거죠. 가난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를 위해 그 재산을 저축하는 것이니라. 네, 넘어가셔서 구 절, 십 절 보시겠습니다. If anyone turns a deaf ear to the law, even his prayers are detestable. 여기서도 지금 if부터 law까지 괄호를 치시고요. if 하면 우리 조건의 의미였죠. 뭐뭐 한다면, 뭐뭐라면 이란 표현이 있고요. 그 다음에 anyone 하면 누군가, 우리 everyone보다 조금 더 강한 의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느 누구라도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turn a deaf ear to까지 함께 밑줄 치시고요. 그 다음에 뭐뭇을 귀담아 듣지 않다라는 표현입니다. 뭐뭇을 귀담아 듣지 않다. 뭐뭇을 무시하다라는 의미죠. 그 법을. even 하면 심지어 뭐뭐조차도라는 표현이고요. 심지어 그의 prayer이 기도란 표현입니다. 기도조차도 detestable 하면 혐오스러운, 가증스러운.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 만약에 누구나 귀담아 듣지 않는다면 그 법을 심지어 그의 기도조차도, 여기서 그 his는 앞에서 이제 그 법을 귀담아 듣지 않는 사람을 받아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 법을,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지 않는 사람은 기도조차도 가증스럽다, 혐오스럽다라고 얘기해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사람이 귀를 돌려 율법을 듣지 아니하면 그의 기도도 가증하니라. 십 절. He who leads the upright along the evil path will fall into his own trap, but the blameless will receive a good inheritance. 여기서도 he, 그 다음에 who부터 까지 path까지 괄호를 치시고 뒤에서 또 꾸며주고 있는 구조죠. 그, 그 다음 lead 하면 우리 이끌다라는 표현이었죠. 이끄는 그, the upright 하면 우리 정직한 자, 정직한 자들을 이끄는 그, along 뭐뭇을 따라서란 표현이죠. 뭐뭇을 따라. evil, evil 하면 악한, 그 다음 path 하면 길이었죠. 그래서 악한 길을 따라서 정직한 자들을 이끄는 그는 fall into 뭐뭐에 빠지다란 표현이죠. 뭐뭐에 빠지다. 그래서 빠질 것이다. 그만의 그만의 덫에 빠지게 될 것이다. 여기서도 own 같은 경우는 우리 소유격을 강조해주는 역할을 하고요. 뭐뭐만이라는 의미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the blameless 하면 나무랄 데가 없는 이란 표현이었죠. 그래서 우리 의인이라고도 표기했었고요. 나무랄 데가 없는 그는 receive 하면 받다란 표현이고요. 받을 것이다. good 하면 우리 좋은이라는 의미로도 사용할 수 있고 또 상당한이라는 의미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상당한, 좋은, inheritance 하면 유산이 되겠죠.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그 정직한 자를 악한 길로 이끄는 그는 그만의 덫에 빠지게 될 것이다. 그래서 악인들을 언급해 주는 거죠. 하지만 나무랄 데가 없는 자, 의인은 받을 것이다. 상당한 유산을 받을 것이다. 십 절 보시면 정직한 자를 악한 길로 유인하는 자는 스스로 자기 함정에 빠져도 성실한 자, 여기서도 또 blameless, 나무랄 데가 없는 자를 성실한 자라고 표현해주고 있고요. 복을 받느니라. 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